지금 마을 어귀를 따라서 내항에서 외항으로 가는 중입니다. 내항에서 해안도로를 따라 한 십오 분 정도 올라왔습니다. 내려다 보이는 저곳이 비진도 해수욕장입니다. 이제 저 길을 따라서 외항으로 넘어갈 거예요. 비진도 해수욕장으로 내려왔습니다. 이제 외항으로 접어들었고요. 외항 산호길 트레킹 코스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선유봉 가는 길인데 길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곳이 비진도 산호길 미인 전망대입니다. 반대편으로 보이는 섬이 아까 넘어왔던 내도 마을이에요. 아직 선유도 정상까지는 칠백 미터가 남아있습니다. 이곳은 선유봉 전망대입니다. 선유도 전망대를 기점으로 해서 내려가는 길은 굉장히 편하고 완만한 길입니다. 이곳은 노루여 전망대입니다. 선유봉 전망대에서 이십 분 정도 걸어서 내려온 것 같아요. 야, 호 나는 대관령이 좋아. <laughs> 비진도 외항 산호길 트레킹 코스를 마치고 지금 다시 해수욕장으로 나왔습니다. 이곳은 비진도 해수욕장 맞은편으로 있는 몽돌 해수욕장입니다. 관광객들은 아무도 찾지 않는 그냥 동네 산길입니다. <laughs> 경치는 정말 정말 예쁜데 어, 장난이 아니게 힘듭니다. 다음에 오실 분들은 어, 단단히 준비하고 오셔야 돼요. 이곳은 이천십이 년도 삼월 일일에 폐교한 한산초등학교 비진 분교 학교입니다. 비진도 내항 선착장에 도착해서 다섯 시 십오 분 통영으로 가는 마지막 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